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삼삼한 수의사입니다. 여러분은 고양이 톰을 아시나요? 톰은 1940년부터 사랑받아온 톰과 제리의 고양이 주인공인데요. 우리나라에는 1980년부터 방영되어 국민 애니메이션으로 자리 잡았으며 현재는 가장 유명한 고양이 캐릭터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강자인 톰이 상대적 약자인 제리에게 힘을 못 쓰는 스토리는 상당히 재미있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톰은 어떤 특징을 가진 고양이일지 수의사가 보는 동물 캐릭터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톰의 겉모습부터 살펴봅시다. 톰은 청회색과 흰색이 섞인 형태이며 단모종이고 눈은 녹색인 것이 특징인데요. 이런 특징을 가진 고양이는 Russian Blue, British Shorthair, American Shorthair 모두 가능합니다. 톰이 미국 출생임을 감안한다면 아메리칸 쇼트헤어가 가장 어울릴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그러나 톰은 미국에서 서식하는 숏헤어 고양이라고 합니다. 즉 미국 지역에서 돌아다니는 길고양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참고로 아메리칸 쇼트헤어는 3에서 6kg 정도 나가며 머리 모양이 둥글고 볼이 통통한 느낌을 주는데요. 톰은 둥근 느낌보다는 날렵한 느낌이 다소 강하므로 아메리칸 쇼트헤어와 다른 고양이의 혈통이 섞이지 않았나 추측합니다. 톰은 다른 신체 부위 중에서 유독 발이 통통하게 부어 있습니다. 이처럼 유독 손발이 부어오른 현상을 말단비대증이라고 하는데요. 원인은 뇌하수체 종양으로 인한 성장 호르몬 과다 분비가 있는데요. 그 외에도 당뇨나 신부전, 고질소 혈증이 있을 경우도 말단비대증이 올 수 있습니다. 작중 톰은 나이가 많다고 나와있기 때문에 당뇨, 신부전 등이 모두 가능한데요. 특히 고양이들은 신부전에 많이 노출되는 것을 감안한다면 톰도 신부전을 염두에 두고 동물병원에 내원하여 검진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리와 그만 좀 싸우고요. 톰은 유독 암컷 고양이에게 관심이 많습니다. 사실 중성한 수컷 고양이라면 암컷에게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톰은 중성화 수술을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톰 주변에 있는 암컷 고양이도 톰이 싫지는 않은지 톰을 유심히 지켜보는 모습도 나오는데요. 이는 톰뿐만 아니라 톰 주변의 암컷 고양이들 모두 중성화 수술을 하지 않은 것으로 추측됩니다. 만약 암컷 고양이나 톰 둘 중 하나라도 중성화를 했으면 둘 중 하나는 무신경으로 일관했을 테니까요.
수컷 고양이의 인기는 근육의 양과 얼굴 크기로 결정됩니다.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게 되면 얼굴이 커지고 근육이 더 많을 확률이 높은데요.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건강하고 강한 수컷이라는 뜻이죠. 실제로 길고양이의 생태를 잘 살펴보면 얼굴이 크고 근육이 많은 고양이가 구역의 왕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수컷은 더 넓은 영역을 차지하고 암컷 고양이에게 더 구애를 많이 받게 되죠. 그런데 톰은 얼굴은 크지만 근육이 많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alpha male에 비해 인기는 없을 것으로 생각되며 얼굴이 더 크고 근육이 많은 고양이에게 톰의 인기는 밀릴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톰에 대해 분석하였습니다. 첫 번째, 톰은 American Domestic Shorthair일 것이고, 두 번째, 톰은 말단 비대증을 앓고 있을 것이며, 세 번째, 톰은 중성화를 하지 않았을 것이고, 네 번째, 암컷 고양이에게 인기 많은 스타일은 아니라는 게 제 분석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캐릭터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